오늘 쉬어가는 업데이트로 광장에 미니게임이 나왔는데 기존 유저들에게는 익숙하겠지만 유입들에게는 처음 보는 컨텐츠일 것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이에 대한 개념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광장 미니게임은 항상 있는 것이 아닌 일정 시간 안에만 나와서 플레이가 가능하며 현재 플레이 가능한 미니게임은 총 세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왼쪽에 보라색으로 되어 있는 것에 추가 보상이 있기 때문에 저걸 플레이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미니게임을 플레이하면 한 판당 광장에 오 분 즉 두 시간 잠수를 해야 최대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것을 게임 한 판만에 오 분을 올릴 수 있으며 추가로 게임을 완전히 플레이하는 것이 아닌 입장했다가 스타트가 된 시점에 나와도 한 판으로 기록되기 때문에 미니게임에 관심이 없으신 분들도 광장에 잠수를 태울 거라면 나가기로 부스터라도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추가로 이 일에 한번 빛도우를 구매할 수 있는 광장 코인은 순위에 따라 얻을 수 있고 현재 경쟁 중인 마이쿠키의 경우 순위에 따라 무큐도 지급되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직접 플레이해 주시는 것이 좋은데 마이쿠키에 대한 공략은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고 앞으로도 다양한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 부탁드립니다.